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님은 왜 다른 가수들과 다르다는 평가가 나올까요? 임영웅님의 어떠한 매력이 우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헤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누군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것은 어쩌면 이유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끌리는 대로, 가슴이 시키는 대로 무조건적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여러 평론가들은 임영웅님의 다양한 매력을 다각도로 검토하면서 왜 임영웅님이 다른 가수들과 다른지 한 칼럼에서 잘 설명해 주었네요. 기사를 읽는 동안 정말 고개를 끄덕이고 공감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어떤 매력이 팬들을 사로잡았는지 자세하게 분석한 칼럼 기사 소개해드리고 최근 팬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는 예절샷에 대해서도 알아보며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 관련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원스톱 플랫폼 스타원픽에서는 케이팝 아이돌과 케이팝 트로트 스타 중 최근 이 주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사진의 주인공들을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소개하는 스타원픽 코너를 마련했는데요. 임영웅님이 다시 한번 스타원픽 일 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에서 진을 차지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은 준수한 외모와 신체 비율로 사진을 잘 받기도 유명하다고 이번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에 임영웅님은 데뷔 칠 주년을 맞은 가운데 팬카페를 통해서도 앞으로 사랑에 보답하겠다며 영시대에 감사 인사를 전했네요. 한편 또 다른 투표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이 여름맞이 공포영화 같이 보고 싶은 남자 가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텐아시아에서 팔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한 이번 투표에서 임영웅님에 이어 이 위는 송민준, 삼 위는 박세웅님이 차지했네요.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얼마 전 한 언론사는 임영웅은 왜 다른가 라는 주제로 평론가들이 임영웅님의 특별한 매력을 분석해 주었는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임영웅님만의 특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날렸지만 그 이후의 행보는 팝 가수에 가까웠다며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이 임영웅님의 매력을 대변한다고 전했네요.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임영웅님의 확장성을 언급했는데요. 신세대 가수이면서 무게감 있는 음악을 선보인다며 중장년 세대에게는 격조 있는 음악을 주는 동시에 젊은 세대에게는 올드하다는 느낌이 아니라 새롭고 신선하다는 느낌을 주어 새로운 형식의 가수라는 점을 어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대중성과 인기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노래방 순위를 통해서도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가장 많이 불린 노래가 사랑은 늘 도망가로 조사됐다는 것만 보아도 임영웅님은 중장년 팬들의 인기를 결집시켰을 뿐만 아니라 길거리, 노래방 같은 대중적인 장소에서도 인기를 얻었다는 점에서 확장성의 의미가 있다고 평론가들이 평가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또 다른 특징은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노래를 부른다는 점인데요. 예를 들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경우 가수 김광석님이 포크 창법으로 불렀다면 임영웅님은 스탠더드 팝 창법으로 재해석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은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감수성을 지닌 대중가요를 포크든 트로트든 스탠더드 팝이든 다양한 방식으로 너무나 잘 소화해낸다며 다른 가수들에 비해서 임영웅님이 포괄하고 있는 양식의 폭이 넓어 듣기 쉽고 말하는 듯한 창법으로 편안하게 다가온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임영웅님의 노래는 많은 장르를 소화하는데 첫 정규 앨범 I am 히어로 수록곡은 발라드와 댄스, 힙합까지 다양하며 A bientot는 레게풍의 힙합 장르곡이고 사랑은 늘 도망가는 발라드 장르라며 런던보이 같은 곡은 로커가 부를 것 같은 분위기의 곡이라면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이름을 날렸지만 그 이후의 행보를 보면 팝 가수에 가까운 모습이라고 평가해주며 제대로 된 뮤지션으로 자기의 정체성을 갖는 데 집중하는 듯하다고 평가해 주었네요. 한편 또 다른 평론가는 임영웅님을 한국의 마이클 부블레에 비유했는데요. 고전 스윙 재즈부터 미국의 고전 음악까지의 장르를 넘나들며 입지를 키워온 보컬리스트인 마이클 부블레처럼 adult contemporary 장르를 부른다며 음악적인 운신의 폭이 넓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평론가는 임영웅님의 현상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는데요. 시대의 변화와 함께 팬들이 요구하는 새로운 사운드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임영웅님은 이러한 변화를 선도한다는 것이죠. 임영웅님이 보여주고 있는 음악 세계는 팝 흐름에 맞는 현대적인 성인가요의 모습을 띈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웅님의 음악적 전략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요. 젊은 세대들도 끌어들일 수 있는 폭넓고 세련된 방식이어서 매우 고급스럽다면서 막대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지역 행사 섭외 요청에도 불구하고 앨범 단위의 음악을 내고 있다는 것은 말초적인 히트곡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인 성과를 가져가려고 하는 것으로 보인다며 콘서트에 힘을 쏟고 그 공연을 영화화하는 것은 글로벌 아이돌들의 전략과 닮았다면서 이는 정말 세련된 방식으로 세계화에 한 발 더 성큼 다가선 것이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예절샷 관련 소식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예절샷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예절샷은 최근 팬덤에서 널리 퍼져가는 새로운 문화인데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나 여행을 갔을 때 포카를 배경과 함께 찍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어원은 불분명하나 덕후라면 마땅히 지켜야 하는 예절이라는 의미를 담아 팬들이 보여주는 아티스트 사랑을 표현해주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실제로 이는 음식 사진을 찍어서 트위터에 공유하는 문화인 트위터 예절에서 유래했는데 케이팝 팬들은 음식과 함께 최애 아티스트의 포토카드를 찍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서 만들어지게 된 문화라고 합니다.
실제로 요즘 덕질 문화의 기본 중에 기본은 포토카드인데 아티스트 모습이 인쇄된 명함 사이즈의 카드로 이 중 가장 선호하는 포카 한 장을 항상 toploader라는 포토카드를 담는 케이스에 넣어서 들고 다니며 예절샷을 찍는데요. 덕후들에게 예절샷은 일종의 에스엔에스와 같다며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다른 팬들과 유대감이나 소속감을 느끼기 위해서 예절샷을 찍는다고 전해졌습니다. 실제로 이와 관련해 한 언론사는 팬덤의 부가산업 효과, 경제 전반의 영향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하며 임영웅과 팬덤 영웅시대의 산업 전반에 대한 영향력을 언급해 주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세계로 뻗어나가는 K컬처 중심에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활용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자리하고 있고, 이는 아티스트와 그 팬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면서 이렇게 모인 팬덤은 콘텐츠 산업이 발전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콘텐츠 사업의 부가효과는 팬덤의 화력에서 나오는데, 팬덤이 영향을 끼치는 산업 분야도 관광이나 숙박 같은 서비스업을 비롯해 아티스트가 광고하고 사용하는 상품을 구매하는 제조업은 물론 트래픽 유지가 필요한 온라인 서비스에서도 팬덤의 결집을 노린 협업이 자주 진행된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한국경제연구원의 통계자료를 소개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류가 소비재 문화 수출로 유발한 국내 생산액은 총 삼십칠조 원에 달한다며 이 중 삼십조 오천억 원이 소비재라면서 콘텐츠 산업이 관광과 숙박, 제조업 등에서 구조 구천삼백억 원의 간접 파급 효과를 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이러한 파급 효과는 한국의 콘텐츠를 좋아하는 외국인을 포함한 팬들이 한국 제품을 선호하고 관심을 갖는 만큼 부가 효과가 창출되어서라며 특히 케이팝 팬덤의 결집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다고 전했네요. 그러면서 비티에스와 임영웅의 사례를 언급했는데요. 비티에스 데뷔 십 주년 기념행사만 해도 주최 측 추산 십이만 명의 외국인 아미가 한국을 방문했고, 올해 사월 임영웅의 시축일 진행한 에프씨 서울 경기에서도 임영웅의 공식 팬덤 영시대가 공연에 참석해 놀라운 관중수를 기록했다며 이는 엄청난 산업적인 발전을 가져오게 되었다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또한 콘서트나 팬미팅 등 다양한 공간에서 좋아하는 아티스트를 직접 보고 다른 팬과 함께 즐기고 싶은 마음이 원동력인데, 코어 팬덤의 규모가 클수록 이렇게 창출되는 경제적인 파급 효과도 커진다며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의 팬이 한 명이라도 더 늘기를 바라는 마음에 건강한 팬문화 조성에 앞장서기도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온라인도 마찬가지인데 트래픽 확보가 중요한 온라인 플랫폼과 많은 방문객 모집이 필요한 곳에서 케이팝 아티스트와 협업해 행사를 열고 있다며 팬덤은 기업의 주력 사업과 대규모 모객 효과 이외에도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 덕질 과정에서 자체 형성된 틈새 시장을 육성하는 식이라고 전했네요.
특히 팬덤이 오프라인 지역경제 활성화에 직접 기여하기도 하는데 이 같은 사례의 대표격은 생일 카페와 기념일 카페라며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생일과 기념일을 축하하기 위해 카페 전체를 대관하는 것을 말하는데 다양한 팬들이 찾아와서 즐길 수 있게끔 카페의 내외부를 아티스트 사진과 기념품들로 꾸며놓으며 팬들이 직접 준비한 각종 특전으로 이동 동선을 계획하고 여러 카페를 순회하는 팬들도 많아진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화관에 일정 비용을 지급하고 상영관 이름이나 영화명을 바꾸는 등 덕질의 행태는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다시 사랑한다면 무대 영상이 오백만 뷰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임영웅님의 유튜브 영상이 아니라 미스 미스터트롯 채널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에서 임영웅님은 김필 버전의 다시 사랑한다면을 선곡해 열창하는 모습을 전했는데요. 감미로운 음색과 청아한 목소리로 애틋한 감정을 표현해 큰 화제를 가져왔던 곡입니다. 특히 묵직한 무게감으로 출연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해주는 애절한 보이스로 무대를 휘어잡았던 곡이 오백만 뷰를 돌파했네요. 한편 임영웅님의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아버지와 딸 무대 영상도 삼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당시 임영웅님은 아버지와 딸을 열창하며 깊은 여운을 선사했는데요. 따뜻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촉촉히 적신 곡이었습니다. 세상 모든 짐을 짊어지고 잘 표현하지도 못하는 우리 아버지들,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을 위해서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노래라서 더욱더 절절하게 다가왔는데요. 임영웅님이 불러주니 감동이 배가 되었고 가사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었던 곡이 삼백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